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이 갈수록 강화되고 있지만 국제사회의 지지를 얻기 위한 우리 정부와 자치단체의 노력은 곳곳에서 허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각국 대사관조차 독도와 관련한 지리 정보를 일본 측에 유리하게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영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국토의 동쪽 끝을 지키는 독도. 1953년부터 독도 의용대 33명이 살았고 지금도 주민과 독도 수비대가 살고 있는 엄연한 섬입니다. 주한 러시아 대사관 홈페이지, 동해가 일본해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독도는 암초로 되어 있습니다. 정의당 경북도당이 홈페이지에 지도 서비스를 하는 주한 외국 대사관 17곳을 확인한 결과 한 곳만 동해와 독도를 제대로 표기하고 있었습니다. 나머지 16곳은 일본해와 리앙쿠르 암초로 표기하는 등 잘못된 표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주한대사관들이 구글 지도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그 한국 입장을 반영해서 지도 서비스를 할 수 있는데 그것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 자체가.
같은 국가 대사관이어도 어디에 주재하느냐에 따라 표기 내용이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주일 태국 대사관은 일본해와 다케시마로 표시된 지도 정보를 제공하는 반면 주한 태국 대사관은 아예 명칭 자체를 없앴습니다. 주한 외국 대사관의 홈페이지 운영 실태는 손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당국이 몰라서 방치했던, 알고도 묵인했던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한 공관에서 구글맵을 상당수 사용하다 보니 표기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교부에서는 구글사에 시정해달라는 요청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독도 영유권 확립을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지지가 절대 필요하지만 정작 주한 외교 공관에는 독도가 아예 없거나 그저 암초로만 남아 있습니다. KBS 뉴스 김영재입니다.